안녕하세요. 한국교통대학교 방송국 케이티비에스입니다. 코로나 확산세가 계속되는 가운데 이 학기 학사 운영과 출석 인정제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표를 보시면 일, 오 주차까지 실습 과목은 대면 수업, 이론 수업은 비대면으로 이루어진다는 공지가 있었는데요. 의왕 캠퍼스 기준으로 거리두기 사 단계가 시행됨에 따라 중간고사 전까지 의왕 캠퍼스는 비대면 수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일부 삼십 명 이하 과목들은 육 주차 이후 대면 수업으로 전환한다는 말도 있었지만 대면을 앞두고 수도권 확진자가 폭증하여 결국 대부분의 과목이 비대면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은 중간고사 관련 일정입니다. 구월에서 시월에 많은 연휴로 인해 중간고사 권장 기간도 일주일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또한 중간고사 이후부터는 전국민 백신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에 달하고 위드 코로나가 가까워지면 대면 수업이 확대될 예정입니다. 다음 표는 우리 학교 백신 접종률 현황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학교에서는 백신 접종으로 인해 수업 참여가 힘든 학생을 대상으로 출석 인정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련 서류를 해당 과목 교수님께 제출하면 출석이 인정됩니다. 또한 부작용 등에 대해서는 접종 후 일 일까지 관련 서류를 제출하면 동일하게 출석 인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 학기 학사 일정과 출석 인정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코로나가 하루빨리 종식되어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길 기원합니다.